자, 53번 연립부등식인데 해를 벌써 줬어요. 이렇게 해를 줬는데요. 해를 줬는데 그 해의 모습 속을 들여다보면 여기에는 등호가 없는 크다라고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 크거나 작거나 같다라는 이렇게 나와 있죠. 그죠? 그럼 어딘가에서 첫 번째 거 풀고 두 번째 풀고 풀어서 어딘가에서 왔는데요. 이 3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왔을까요? 그렇죠. 위에서 온 거예요. 는이 있는 걸로 보아서. 자, <clears throat> 2는 어디서 왔을까요? 여기서 왔다는 얘기죠. <clears throat> 자, 는이 없는 걸로 보아서 그러니까 어디서 왔는지를 우리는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렇더라면 자, 위에 거를 풀면 자, 이 부등 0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가, 자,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다는 얘기예요. 이게 y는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가 0보다 작거나 같은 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. 그죠? 자, 요 값보다는 크거나 같고 요 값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. 그런데 여기 3보다 작거나 같다가 있어요. 따라서 여기가 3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. 그렇죠? 즉 그 3이 바로 x절편이라는 얘기죠. X절편. X절편은 뭐죠? 이거 y를 0으로 놨을 때 근이잖아요. 그죠? 따라서 여기다 대입하면 3을 대입하면 성립해야 돼요. 3, 3은 9-3a 플러스 b가 뭐다? 0이라는 것이 성립이 돼야죠. <clears throat> 두 번째는 0보다 크다의 해가, 자, 두 번째 그래프 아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0보다 크다의 해가 있었는데요. 이렇게 되고, 자, 0보다 큰 범위, 자, 이 그래프의 식이 y는 지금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인데요. 0보다 크거나 같은 큰 범위가 여기죠. 그쵸? 그런데 지금 2보다 크다라고 돼 있어요. 2보다 크다니까 어디서 왔을까요? 여기가 2라는 얘기죠. 그죠? 그렇죠? 그러면 그 2가 바로 얘의 x절편이라는 얘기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가 되겠죠. 따라서 2를 대입하면 성립하셔야 돼요. 따라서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가, 따라서 a는 뭐가 돼요? 2가 돼요. a 값을 구했어요. A가 2니까 여기다 대입을 하죠. 9 마이너스 6 플러스 b가 0이 되니 따라서 b 값은 얼마가 되세요? 마이너스 3이 돼서 그들을 곱한 값은 얼마가 될까요? 마이너스 6. 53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